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구독자님들 예쁜가요? 요즘에 가장 핫하다고 하는 에오니움 아이들을 가장 핫한 민공방분, 프라임 공방분에 식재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이고, 그려요. 이렇게 식재해 놓으니 우리 농장에 방문하시는 구독자님은 아, 요거 주세요. 아, 요거 주세요. 아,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해서 식재한 아이들을 매장에서, 농장에서 직접 구매 가능합니다. 자, 우리 그 이화랜드는 농장이긴 해도 이렇게 최신 뭐 시설로 다 되어 있고 <laughs> 초현대식 <laughs> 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얼마나 공을 많이 들였어요. 맞아요. 우리 이화랜드 우리 주민들께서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해주십니다. 자, 오늘도 역시 핑크 마녀 중짜리 50% 할인합니다. 6만원짜리 짝대기에서 3만원. 자, 핑크 마녀 중짜리는 자, 이렇게 이뻐요. 세상에. 자, 위에서 전체 이렇게 보고 아마 핑크 마녀 중짜는 흙을 털어서 이제 흙 털어서 배송 받잖아요. 그러면 식재하시면 아마도 5, 6, 7, 8까지만 지나면 굉장히 예쁠 아이들이에요. 자, 핑크 마녀 중짜라고 꼭 하셔요. 대자는 다 판매가 되어서 없고 소자가 있어요. 12,000원에. 자, 6만원짜리가 3만원. 세상에 핑크마녀 이렇게 예쁩니다. 자, 끝내주게 멋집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이 아이를, 어머 세상에 너 참 이뻐졌다. 이렇게 이뻐졌나. 선라이즈. 우리가 12,000원짜리 판매했었잖아요. 요렇게 선라이즈 12만원짜리가 짝대기하고 50% 할인해서 6만원입니다. 선라이즈 대자예요. 선라이즈 대자예요. 처음에 받으시면 흙을 털어가는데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머 세상에 이런 애기를 어떻게 심겠어 라고 하시는데 목대가 이미 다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굳혀보기만 <laughs> 한 번만 해봐요. 얼마나 예쁜지. 자, 선라이즈는 12만원짜리가 6만원, 50% 할인합니다. 자, 12만원의 가격은 제가 작년 8월부터 판매했던 가격이에요. 누가 파는 게 아니고 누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12만원에 팔았던 아이, 12만원에 팔았던 아이 선라이즈. 언제? 작년 8월에 수입해서. <laughs> 이쁜가요? 자, 선라이즈 구경하러 갑니다. 자, 선라이즈가 얼마나 예쁜지. 자, 요 아이 이렇게. 자, 요 핑크 마녀 그리고 선라이즈를 제가 3개 합식했어요. 얼마짜리를 3개 합식했냐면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어머 세상에. 요렇게. 요런 아이를 3개 합식했습니다. 자, 어이구 세상에. 자자자잔. 자, 요렇게. 저 2만원짜리 12,000원에 요런 아이를 3개 합식해서 요게 선라이즈예요. 얼마나 이뻐요? 기가 막히게 이쁘죠? 그리고 얘는 핑크 마녀인데 묵어서 그래요. 묵어서. 얼굴이 얼마나 해졌어요? 제 얼굴만 해졌어요? <laughs> 아니, 내 얼굴은 커요. <laughs> 자, 어머 세상에, 우리 농장에 오시면 이렇게 말해요. 아유, 얼굴도 조그맣구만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는 조그매요. 자, 이렇게 얼마나 이뻐요? 식재 후 배송 가능합니다. 요 화분은 6인분 18,000원짜리인데, 예, 맞아요. 선라이즈는 어렵지만 핑크 마녀는 식재하고 배송합니다. 그리고 아까 선라이즈 12,000원짜리 이게 세 포트예요. 3개. 36,000원, 18,000원 플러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30,000원, 그 다음에 18,000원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식재 후 배송합니다. 해보니까 잘 가더라고요. 해보니까 잘 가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니카금 철화. 세상에 없어서 저희 들어온 지 얼마 안 됩니다. 짜자잔 짠 짠 짠 짠. 자, 이렇게 통판은 아니에요. 이쁜가요? 니카금이 제일 이뻐요. 철화인데 통판은 아니죠. 그런데 이제 제가 한 가지만, 이 철화가 생얼로 풀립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바글바글 하겠어요. 환상이겠죠. 자, 나는 팔고 싶지 않은 아이. 10만원짜리 8만원, 니카금 철화 10만원짜리 8만원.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이쁜 아이들은 이미 다 쏙쏙 판매했고 <laughs> 더 이쁜 아이만 남았습니다. 이 얼굴 봐봐요. 아이고 세상에. 핑크마녀 얼굴이 크다면 얘는 조금 작은 소품, 소형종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 농장, 저기 플러스 풀본 공장 가서 다 사왔어요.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이 저녁 노을, 맞아요. 우리 농장에 오시면 꼭 저녁 노을을 하나씩 기본적으로 해 가셔요. 그래서 저녁 노을은 얘가 하나인데 요런 쌩얼이에요. 요게 쌩얼. 쌩얼에서 어떤 아이가 나와요? 짠짠짠짠짠 요런 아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한 몸에서 <laughs> 쌩얼과 금이 공존하는 아이를 가장 많이 구매하셔요. 자, 저녁 노을은 15만원짜리가 50% 할인해서 75,000원. <gasps> 어머 세상에, 요게 하나예요. 그리고 제가 요 아이는 유난히 요유공방분 75,000원짜리에 식재했는데, 맞아요. 옆에 있던 아이 빨간색은 판매가 되었고, 75,000원, 75,000원 그러면 150,000원인데요.
며느님, 따님, 엄마가 이거 사달래. <laughs> 그럼 이렇게 식재해서 받으시면 되죠. 식재해서. 요 아이는 식재 후 배송이 어렵습니다. 가지가 부러질까봐. <gasps> 저녁노을은 요런 아이예요. 요런 아이예요. 요게 쌩얼입니다. 쌩얼이 있는 아이가 더 좋다고 이렇게 많이 구매합니다. 나는 화분이 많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받으시면 돼요. 요 아이만 따로 75,000원에 요렇게 세상에 얼굴이 조금 다르죠. 어쩌면 그 제가 저녁노을을 조금 수량 많게 소개했었잖아요. 얘도 저녁노을, 그리고 얘도 저녁노을. 자, 또 갑니다. 얘도 저녁노을. 다 저녁노을인데 다 각양각색이에요. 옛날에 우리 엄마가 그런 말 했어요. 그 딸이 다섯이에요. 엄마가. 그래서 제가 딸 부잣집에 셋째 딸인데 이렇게 말했어요. 동네 옆집 엄마들이, 아유, 딸 많은 집은 딸 다섯이 다 이뻐. 얼굴이 다 틀려. <laughs> 이게 저희 저녁노을은 어쩌면 5개 있고 10개 있고 20개가 있어도 전부 색감이 틀려요. 그 약간 연두가 섞인 그 저녁노을이 하나 특이한 애가 있었는데 맞어요. 매니아님이 사가셨어요. 옛날 같으면 그거 1,000만 원 받았다 이러면서 사가셨어요. 자, 저녁노을 어떻게요? 15만원짜리가 75,000원에 50% 할인해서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농장에 오시면 가장 눈독을 들이는 아이가 요 아이. 이거 팔아요. 그 소리를 하루에도 정말로 20번 정도 들어요. 이거 좀 팔지요? 이거 안 파나요? 다 살게요. 어떻게? 분까지. <laughs> 자, 제가 이렇게, 자, 요렇게 도엔도분 5만원짜리에 식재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저기, 핑크마녀 대짜리는 다 판매가 됐고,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선라이즈. 조금 전에 봤던 선라이즈. 자, 가까이 가봐요. 얼마나 예쁜지. <gasps> 선라이즈. 이쁘죠? 자, 요 아이는 핑크마녀 대짜인데 다 판매가 되었고, 이제 요렇게 식재 한 것만 팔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샤넬. 어우, 샤넬 말하려고 그렇게 오래 걸렸네. 샤넬이에요, 샤넬. 자, 오늘도 남자 손님이 오셔서 샤넬을 사고 싶다고 기꺼이 사가셨는데 요 아이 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왜? 구독자님들이 구경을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제 말이 맞잖아요. 자, 그래서 샤넬은 요 아이로 배송을 갑니다. 그러면 어머, 그 아이하고 틀려요? <laughs> 묵어야지, 묵어야지. 그럼 다육이는 뭐 저렇게 큰 창이 배송 가나요? 저렇게 큰 창이? 저게 30cm 넘는데 35cm인데요?
<laughs> 견본. 예, 요런 아이가 수량이 조금 있었는데 다 판매가 되었어요. 그래서 요 아이로 배송이 갑니다. 샤넬, 어디 갔어? 샤넬. 어머, 샤넬 대짜 65,000원짜리가 45,000원으로 30% 할인합니다. 샤넬이에요, 다 샤넬이에요. 자, 우리 농장에 구경 오셔도 좋고 힐링하실 만한 거리가 많습니다. 창 대품이 진짜 많고 창금 대품이 진짜 많고 국민다육이 5년 이상 묵은 아이가 진짜 많아요. <laughs> 아유, 5년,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5년 귀신들이 이 방이에요. 이러고 또 어떻게 해요? 내가 날마다 늘리는 밭이 있습니다. 아, 세상에 구경거리 많습니다. 자, 샤넬 대짜 65,000원짜리가 45,000원. 제주도 분이 제일 많이 와요. 김포공항에서 택시 타고 15분이면 오세요. 그래서 놀다가 제가 밥 사드리고 다시 택시 타고 가셔서 비행기 타고 갑니다. 물건은 제가 택배로 쏴드립니다. 오늘도 제주도 갑니다. 자, 이 아이는 메듀샤. 지금은 얼굴이 조금 큰 듯해도 얼마나 얼굴이 작아지게요? 얼마나 예쁜 색감을 띄우게요? 짙은 자주색, 꽃자주색에 <clears throat> 약간 촛농이 녹아내린 듯한 반질반질합니다. 아주 우리 연봉이 이렇게 생겼나요? 기가 막히게 촛농이 녹아내린 것처럼 꽃자주색, 검붉은색이라고 할까요? 정말로 정열적인 색깔. 자, 메듀샤는 6만원짜리가 4만원입니다. 아유, 세상에 샤넬 지나갈래니까 <laughs> 한 번만 더 보고 가요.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 세상에. 자, 그리고 제가 요 화분 소개 한 번만 더 할게요. 요 화분. 요 화분은 그 도엔도 화분에 5만원짜리 화분인데, 요거는 하늘 색깔이고 이렇게 사각부는 흰색입니다. 요 아이는 달빛금. <clears throat> 지난 다른 영상에서 보셨죠? 연두가 강한 색깔. 자, 달빛금이고 6만원짜리가 4만원. 여기는 살짝 갈게요. 왜냐면 제가 꽃별금을 가려고 합니다. <laughs> 꽃별금. 자, 이 다, 어머 세상에, 나 이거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이렇게 도엔도 화분 2만원짜리에 심었습니다. 핑크마녀 3만원, 메듀샤 4만원. 그러면 7만원이죠? 7만원이고 2만원짜리 화분 2개. 그러면 얼마예요? 11만원이면 이렇게 2개를 받을 수 있어요. 11만원에 식재 후 배송 가능합니다. 이 정도는 식재 후 배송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꽃별금은 여기 있어요. 여기. 지난 <clears throat> 영상에서는 여기가 연두가 강했잖아요. 얘는 이렇게 아이보리? 연두보다는 조금 더 밝은 색감이 훨씬 진하고 잎장이 얘는 조금 더 좁아요. 저희 달빛금은 이렇게 생겼어요. 달빛금은 연두가 강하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꽃별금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꽃별금은 요렇게 잎장이 조금 더 좁고, 그리고 여기 이 안에가 연두빛이 밝은 색깔. 예, 꽃별금 6만원짜리가 4만원. 얼마나 커요? 얼마나 커요? 세상에. 묵으니까 어머, 얘는 또 쌩얼이 섞였네. 아이고, 옛날에는 이런 게 진짜 돈이었는데 지금은 뭐, 그죠? 이 쌩얼이 이렇게, 자, 요렇게 꽃별금 6만원짜리가 4만원. 자, 꽃별금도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머 세상에, 얘는 그죠? 어머, 나는 이런 아이 좋더라고요. 그쵸? 키는 다 작으면 짧으면서도 이 꽃별금이 약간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길쭉길쭉해요. 자, 그리고 아까 요게 샤넬금이에요. 샤넬. 샤넬은 또 다르잖아요. 이렇게 비교해 보면 달라요. 그러니까 따로 보면은 아이고 샤넬 대짜하고 또 뭐 꽃별하고 뭐 어떻게 다른지 나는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 그냥 눈에 딱 띄고 마음에 딱 가는 알을 하시면 전체 가지수별로 놓으면은 다르고 만약에 하나만 구매하시면 내가 딱 첫눈에 반한 아이가 제일 이쁩니다. 자, 요 아이는 꽃별금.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늘도 가장 이쁜 아이들, 가장 마음에 가는 아이들 선별선별해서 영상에 올려드렸어요. 자, 잠시 이 작은 사이즈 보고 갈게요. 자, 요렇게 식재하면 어떨까요? 화분은 파크분 3번이고 화분만 13,000원입니다. 그런데 구독자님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식재해서 배송 좀 해달라. 어머, 얘는 없어서 소개 못하고 얘는 핑크마녀예요. 핑크마녀. 어유 이뻐요. 그 다음에 얘는 마리드예요. 마리드. 자, 마리드. 그 다음에 얘는 흑사금. 자, 마리드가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1년 전에 판매했던 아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마리드. 세상에. 예, 핑크 마녀만 군생 12,000원이고 얘만 12,000원이고 나머지 다 10,000원이에요. 자, 흑사금도 10,000원. 자, 흑사금도 얼마에 팔았어요? 20,000원에 판매했었습니다. 예, 10,000원. 그 다음에 마리드. 어유, 12,000원에 팔았는데 10,000원, 10,000원. 굳혀지면 이렇게 이뻐집니다. 자, 두 개 비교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유, 1년만 굳혀보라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흑사금, 이렇게. 흑사금, 마리드, 핑크마녀 군생. 끝에는 없어요. 상품이 없어서. 자, 이렇게 식재 후 배송도 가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라임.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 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10,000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0,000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